자, 산소 미포함 칠 일차 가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보시면은 편안한 침대를 만들 수 있게 됐어요. 근데 이게 플라스틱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플라스틱을 만들려면 일단 유정을 발견을 해야 한다고 했고요. 오늘은 유정을 찾는 것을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하로 계속 내려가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천연가스가 굉장히 많이 쌓였거든요. 일단 천연가스 발전기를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고요. 자, 와이어도 연결을 해주고요. 자, 그러면은 이게 또 오염된 물을 생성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도 구멍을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럼 여기에도 이제 구멍을 만들어주려면은 그물 타일을 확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 소방서 폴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를 만들면은 내려가는 거를 금방 내려갈 수 있게 된대요. 그래서 이걸 쭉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리도 많은 김에 많이 써보죠. 이거 되면은 그냥 밑까지 순식간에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소방서 폴이 깔리고 있습니다. 와, 방금 봤어요? 굉장히 빠르게 내려오는데요. 아, 여기도 소방서 폴로 쫙 이어버리면 좋을 텐데 이 물을 치워가지고 여기를 쭉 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에다가 물을 좀 떨어뜨려 놓은 다음에 쓱쓱 닦죠. 여기다가 타일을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물이 위쪽에 고이게 한 다음에 윗부분 닦고, 그 다음에 이거 치운 다음에 다시 닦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천연가스 발전기가 두 개가 있는데 일단 기체 저장소에 모아두고 있거든요, 이산화탄소를. 근데 여기다가 탄소 스키머를 둬가지고 이산화탄소를 바로 그냥 삭제를 시켜버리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해요. 자, 일단 탄소 스키머 만들고 여기다 물체를 만들어서 이 오염된 물을 활용해서 정화를 한 다음에 탄소 스키머를 바로 돌리죠. 자, 그럼 일단 액체 펌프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이 탄소 스키머를 한번 보죠. 일단 물 천 그램이 들어가고 오염된 물을 천 그램을 배출을 하네요. 같은 양이에요. 이걸 활용하면은 이제 어쩌면 무한으로 돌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를 좀 활용을 해보죠. 자, 그러면은 액체 파이프에서 물을 받아주도록 하겠고요. 요거를 물체에 넣습니다. 물체에서 거른 물은 탄소 스키머에 넣어주고요. 탄소 스키머에서 나오는 오염된 물은 다시 물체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물이 돌기 시작했을 때 그때 여기 공급을 끊어버리죠. 자, 전력 와이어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 배관을 보시면은 지금 오염된 물이 들어가서 정화가 돼서 탄소 스키머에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탄소 스키머에서 오염된 물이 나와서 다시 물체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오염된 물 공급을 끊어버리죠. 요렇게. 좋습니다. 이제 자급자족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탄소 스키머가 무한으로 작동하게 됐어요. 자, 빨리 닦아요, 여러분. 여러분 닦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걸 또 밑으로 또 내려요. 자, 여기를 또 뚫어요. 그럼 물이 또 내려오겠죠. 그걸 또 닦아요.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이제 위는 다 닦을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너무 많아. 여긴 돌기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탄소 스키머가 잘 작동하고 있고요. 일단은 이산화탄소를 그냥 즉석에서 바로 처리를 해주고 있어요. 다른 공급 없이 그냥 알아서 돌아가고 있어요. 이거는 안정적. 어, 잠깐만요. 물이 어디서 산 거지? <laughs> 잠깐만요. 물이 넘쳤어. 잠깐만, 이러면 신선한 오염된 물이 아니게 돼버려. 위층에 물막이 씌워져가지고, 아, 이러면 오염된 산소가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아, 맞다. 아니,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이거 뚫으면은 그냥 얼음 되는 거잖아. 아, 뻘짓했어.
뭐 이렇게 배우는 거죠, 여러분. <laughs> 자, 빨리 처리를 합시다, 여러분. 중대장이 잘못했다. 이 중대장이 판단 미스였어요. 자, 이제 상황이 정리가 되고 있고요. <laughs> 이제 드디어 뚫렸습니다. 자, 이제 소방서포를 쭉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밑까지. 근데 여긴 뭐지? 여긴 왜 시야가 가려 있을까요? 무슨 시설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이 문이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여기 들어갈 수가 없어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뭐가 있어. 이렇게 못 들어가게 한 거는 뭔가 귀중한 게 있다는 거야. 자, 일단 타일을 다 부쉈거든요. 그래도 사다리가 안 만들어지는데? 여기에다가 타일을 만들어 놓고 타일을 부숩시다. 자, 일단은 아르테님을 올, <laughs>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아르테님이 있는 타일을 부숴버리는 거죠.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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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여기 뭐가 있어요. 신경 변동기가 있는데요. 이거 뭐지? 식염수에 담긴 거대한 합성뇌. 여기에다 복제체를 할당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신청 받습니다. 송성진님 좋습니다. 송성진님 넣어보도록 할까요? 자, 들어왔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괜찮은 건가? 신경 절차 완료. 송성진은 재생 특성을 획득했습니다. 이 튼튼한 복제체는 지속적으로 체력을 회복합니다. 와, 주기당 건강 플러스 이십이에요. 자, 이거 재활용 되나요? 충전도 되는데요. 재료가 뭐지? 아, 근데 진짜 이게 아까운 게 이것 때문에 포를 연결을 못해요. 아, 이거 부수면 안 되겠죠? 굉장히 귀한 것 같은데. 이번에 이쪽으로 이렇게 뚫어보겠습니다. 와, 원유 지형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미끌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미끌이는 이산화탄소를 먹고 원유를 내뿜습니다. 와, 이산화탄소 소모초가 생겼네요. 일단 계속 내려가 보죠. 자, 드디어 원유 지형까지 다 뚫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사다리를 타고 내려갈까요? 잠깐만, 이거 온도가 너무 높은데 복제체가 가도 괜찮을까? 살짝 걱정되는데요. 잠깐만요. 기름 저장소? 기름 저장소는 표면 아래에 원유가 있는 암석 형성층입니다. 오늘 처음 보는 것들이 많네요. 이게 약간 원유 벤트 같은 걸까요? 그러면 일단은 미끌이 납치하죠. 미끌이가 생포가 안 되네요. 크리터 덫이 필요한데 플라스틱이 필요해요. 결국에는 원유 가공을 해야지 또 이 친구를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은 원유를 먼저 가공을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원유 펌프를 만들어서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있는 걸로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일단 전선 끌고 내려옵시다. 자, 그럼 여기다가 산소 확산기 하나 만들죠. 작업을 용이하게 할 수 있도록. 조류 배양기도 여기다 두죠. 조류 배양기 한 세 개 두고 이산화탄소를 공기로 만들어 봅시다. 여기에다가 산소가 있으면은 조금 작업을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이 원유를 가공할 준비도 해보죠. 어, 잠깐만요. 원유가 넘치고 있어. 이거 왜이래? 와, 원유가 참고 있었나봐요, 오랫동안. 잠깐, 노네이님 되는 중인데? 아, 여기가 진짜 온도가 높아서 되고 있어요. 아, 여기 위험하다 진짜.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가공시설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를 개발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석유 가공을 해보죠. 자, 여기 산소 생성기도 만들어주고요. 와, 여기가 진짜 빡세다. 이 온도가 높아가지고 다들 다칠 수가 있어요. 잠깐만, 그 옷, 옷 있잖아요. 옷 깜빡하고 있었다. 아, 근데 어디에 뒀는지 모르겠어. 이 저장통 어디에 있는지. 오른쪽 클릭하면 바로 갈 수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자, 여기 시원한 조끼가 있습니다. 자, 그럼 노네임님한테 시원한 조끼 입히도록 하겠고요. 이거 입으면은 열로부터 보호를 해준대요. 자, 이제 데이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아, 걸렸다. 좀 더 버텨주고 있는 것 같아요, 노네임님. 아, 안돼. 피 달고 있어. 빨리 나와요. 빨리 나와. 빨리 빨리. 아, 노네임님 고생하셨어요. 이거 엄청나게 헌화한 작업이에요. 아, 지금 작업이 좀 힘들기 때문에 다들 스트레스가 높아요. 빨리 좀 풀어줍시다. 잠깐만요. 여기 녹아가지고 다 갇혔어. 비상 때립니다. 비상. <laughs> 최우선순위 황색 경보. 자, 빨리 구하러 오세요. 비상. 아, 구했습니다. 와, 진짜 이 여러분들의 팀워크. 중대장은 흡족했다. 일단은 석유 정제소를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액체 유입 파이프가 필요하고 액체 배출 파이프가 필요해요. 석유와 천연가스를 배출을 해줘요. 일단은 기체 펌프가 필요하겠네. 이제 석유 정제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 펌프를 바로 옆에다 만들어주고요. 자, 이제 석유 정제소랑 기체 펌프가 만들어졌네요. 이제 여기에서도 천연가스가 또 나오겠네. 천연가스 공정을 하는 곳에 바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필터에다 바로 넣어주죠. 자, 이제 원유를 받아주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이제 석유를 빼서 이거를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액체 저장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액체 저장소가 있네요. 이걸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여기에다 액체 저장소를 만들면 딱 좋을 것 같아. 이제 기체 펌프로 공기들 바깥으로 빼고 그리고 석유 정제소를 가동을 하도록 할게요. 이제 액체 저장소를 만들도록 할 텐데요. 여기가 온도가 낮아요. 액체 저장소를 여기에다 만듭시다. 여기에다 액체 저장소를 한 네 개. 자, 그리고 폴리머 프레스라는 게 있네요. 석유를 플라스틱으로 변환을 할 수가 있대요. 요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증기를 생성을 해주고요. 이산화탄소를 배출을 하고요. 구십구 도가 되면은 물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물이 되겠네. 자, 그럼 폴리머 프레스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석유를 빼줍시다. 드디어 폴리머 프레스도 만들어졌습니다. 약간 토끼같이 생겼는데? 자, 그럼 증기가 이제 물로 변하는 것을 대비를 해서 그물 타일 깔아주고요. 그리고 배관도 해주고요. 자, 이제 석유를 받을 준비가 슬슬 되고 있습니다. 왜 가동을 안 하지? 아, 복제체가 작동을 해줘야 돼요. 복제체가 와서 작동을 해줘야 되는가 봐. 잠깐만, 여기 왜 들어가고 있어? 잠깐만, 여기 문을 만들죠. 아무나 못 들어가게 해야겠어. 왜 들어가는 거야? 공안문을 만들고 권한을 컨트롤하죠. 아, <laughs> 들어가지 마요, 아르테님. 잠깐, 아르테님 멀리 보내요. 멀리 멀리 귀향 보내요. 자, 공안문 빨리 만들어주세요. 아르테님, 아, 왜 또 왔어? 집념이 아주 그냥. 아르테님 큰일 날 사람이네. 빨리 병실로 보내요. 아, 왜 이렇게 다들 집념이 있는 거야? 여기 뭐가 있길래? 아, 여기 동광석을 주우러 왔나봐요. 여기 닫아야겠다. 공안문을 만든 다음에 권한을 싹 다 없애버리죠. 자, 드디어 석유 정제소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폴리머 프레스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플라스틱 얻었다. 와, 와, 다들 고생했네요. 잠깐만요. 폴리머 프레스가 왜 과열 피해를 얻고 있지? 온도가 지금 백사십오 점 팔 도까지 올라갔어요? 어떻게 된 거야?
석유보다 온도가 높이 올라갔는데 어떻게 된 거죠? 온도가 왜 이래? 잠깐 활동을 중지를 시킬게요. 자, 온도가 지금 빠르게 식혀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다. 시금풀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금풀을 양옆에 두 개씩 깔아둡시다. 지금 마이너스 십이 도거든요. 식는 건 또 진짜 빨리 식네요. 좋습니다. 여러분 와서 재배 타일을 만들어주고요. 여기다 시금풀을 잔뜩 심어보죠. 이걸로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으로 가보자. 자, 그럼 폴리머 프레스 다시 가동 한번 해볼까요? 자, 드디어 폴리머 프레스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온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자, 이거 과연 버텨줄지. 백이십오 도까지만 막아주면 될 것 같거든요. 버텨! 악으로 깡으로 버텨! 아, 더 올라가요? 자, 백이십 도 버티나요? 버티는 것 같은데? 진짜 아슬아슬하다. 진짜 아슬아슬해요. 아, 과열됐습니다. 근데 꽤 오래 버텼는데? 자, 전선 자르고 다시 식혀주고요. 이렇게 가야 되는 건가? 자, 편안한 침대 하나가 플라스틱 이백 개가 필요해요. 열여섯 명한테 주려면은 삼천이백 개가 필요합니다. 삼천이백 개까지 만들어야 돼요. 자, 시금풀 잔뜩 만들어가지고 식히면서 갑시다. 자, 시금풀 여섯 개 가도록 하겠고요. 상당한 위험. 와, 여기 방사선 상당히 위험한데요. 잠깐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시금풀 여섯 개예요. 과연 버텨줄까요? 팔십 돌파, 구십 돌파. 자, 이제 조금씩 느려지고 있어요. 백 돌파. 어, 그래도 꽤 많이 늦춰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이제 컨트롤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줄어들고 있습니다. 시금풀 여섯 개의 힘. 일단 다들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진짜 많이 파고 내려갔네요. 오늘 진짜 대박이었다. <laughs> 일단 오늘 이 석유를 가공하는 거 어설프게라도 시도를 해봤고요. 플라스틱을 지금 팔백칠십 개까지 얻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탄소 스키머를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바로 삭제를 하는 그것까지 시도를 해봤고요. <laughs> 일단은 이거를 다음 시간에 더 개선을 시켜보는 걸로 하죠. 유바.